방역당국이 올해 코로나십구 예방용 항체치료제 이부실드 이만 회분을 국내로 들여옵니다. 오는 칠월에는 오천 회분을 우선 도입한 후 시월까지 일만 오천 회분을 추가로 공급합니다. 올해 도입 물량만 총 이만 회분입니다.
현재 공급계약은 최대한 빨리 체결되도록 아스트라제네카와 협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어, 그리고 그에 따라 어, 국내에 도입되는 것은 칠월 중에 약 오천 회분을, 오천 회분을 그리고 시월 중에 약 일만 오천 회분을 도입한다는 계획입니다.
이부실드는 백신 효과를 보기 어려운 면역 억제 치료 환자 등을 위한 예방용 항체 치료제입니다. 국내로 들여올 경우 혈액암 환자 등 면역 억제자에 대한 코로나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부실드 투약 대상은 면역 억제자 중 코로나십구에 감염 이력이 없는 자로 제한해 선별할 예정입니다. 다만 고령자나 기저질환자 등 고위험군은 기존 백신 접종이 코로나 예방에 더욱 효과적이라고 보고 이부실드 투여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. 원숭이 두창과 관련해서는 팔 일부터 제이 급 감염병으로 지정, 격리 치료를 의무화합니다. 국내 원숭이 두창이 발생할 경우 관리 수준은 코로나십구와 동일하나 감염 특성 등에 따라 격리 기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뉴스토마토 김종서입니다.